기억?
아까부터 있었는데.
와, 큰일 났는데?
안 돼. <laughs> 먹고 왔어요. 먹고 왔어요.
야, 이게 왜 끌려? 굴렀는데.
그럴 줄 알고 있었지. 어, 어! 야!
아, 이거 레이저 신했었어.
야, 야, 야! 놈새끼! 예!
오, 나이스.
아, 누구세요?
아니, 호그놀이라고.
<laughs>
일단 호그놀이라고.
저도 한 입만요.
네!
나 석양 있다.
어!
덤벼라.
이 맥크린 나 건들지 마시고, 오로로로로로. 나이스. 아!
뭐야, 왜
공짜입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비켜, 오지 마.
맥크리 밑에 있어.
아이고, 우리 라인.
또 반피? 네?
이거 뭐냐, 여기 밑에 애들 사운드 나.
어?
아, 까불다 죽었다, 씨.
꽃이 밀었어.
아, 어떡해. 아,
아이씨,
희망을 버리지 마.
어떡해.
좀만 버텨봐. 좀만 버티면 석양 나와요.
탱 빼고는 큐,
이제 안 하는 거 같아.
난 죽지 않아!
예.
자리야, 아, 자리야! 자리야, 딸피!
자리야 원. 자리야 원.
나이스. 나이스 샷. 나이스. 아, 야, 이거 아니지.
라인씨, 화물 있어요, 뒤에.
어, 레킹 피엘인데. 힐 먹어.
나 석양 있어. 석양 있어요.
유도일 한 번만요.
안 돼요. 지금 라인이 더 급해요.
나 죽는다.
아! 라인이 좀만 뒤로.
하자, 저거.
안에 방에 맥크리.
여기.
방에 어디?
응?
강해.
나 여기 숨어있어.
자리야 반피. 메르신 여기 나 점프하고 있을게.
저 가는 중. 가는 중.
뒤에 겐지 있어요.
뒤에 레킹도 있어요.
왠지 필. 아씨, 못 잡았다.
우리 아나 걔 물려.
안 물렸어.
나이스.
내가 잡을 거야. 하하.
햄스터 원.
뭐야?
<laughs> 뭐야?
어메!
어, 안 돼.
어,
겐지 개피.
딸피.
둘이 세트로 갔는걸?
일로 있을게.
나이스.
나이스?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렸다.
석양 있어요?
아, 자리야 떨어졌어, 바보. <laughs>
그 자리랑 가는.
미친놈. 부활 가능?
보다. 쌉 가능, 쌉 가능.
부활비 받아야 돼, 이제. <laughs>
한 번에
뒤에 맥클이 있어.
렌즈자.
뒤에. 팀이.
짤. 메르시가 부활한다.
안 되지, 안 되지. 부활 나만 가능하지.
어, 자, 너무 이기적이야. <laughs>
나이스.
안 돼, 안 돼, 부활.
아, 왜 이렇게 재밌지?
뿜. 뿜, 뿜.
외롭게 혼자 묶였어. 아, 맥클이 가서 맞추었네.
위도우 있다.
그래?
<clears throat>
아, 잠깐만, 나 감도 이상해.
방벽 들어줘봐요. 위도 싸움 하게.
우리 힐 밴, 우리 힐 밴?
됐다.
어?
어? 에이.
뭐야? 뭐야?
우리한테 맞았어.
방벽 있는데 왜 따야?
띠용.
얼굴을 내밀어.
뭐야, 뭐야?
위도 빼갔어, 위도 빼.
아, 왜 맞았지?
파르시 가자. 빨리 날라, 날라. 빨리 날라.
어, 위도우가!
아, 늦게 날랐어. <laughs>
어? 바로 날랐는데?
아, 조졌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나 이거 맥클 힐 못 줘?
일짤.
여기서 못 줘?
놔두고 갈까, 이거? 맥크리님 위도우 가능?
나 근데 나 위도 존나 못하는데.
저 가는데?
아, 우리 오고여가, 아이고.
메르시 자요.
잘하면 어떡할래요?
오케이.
다리가 왜 이렇게 빨강?
위도 위치 어디에요?
다리가 존나 빨강.
아까 그 자리?
저 뒤에, 저 뒤에.
우리 파라 어딨지? 여기 있네? 어, 글로 가시면, 에?
어? 어?
어?
돌아가요.
할 수 있어!
너 짤.
그렇지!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밀고 가자, 이제.
우리 파라 어딨어?
메르시. 어, 저걸 못 잡았어.
가는 중, 가는 중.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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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메이 있다. 메이 있다.
아, 어?
장전 중.
아, 메르시가 파란 거 달았네.
메르시 어딨어? 메르시 어딨어?
아, 잠깐만, 이건 아니지.
어?
메이.
띠용.
야.
아, 다 개핀데.
와! 어, 뭐야? 파라 안 했어? 그럼 나 메르시 뺄 거야.
아, 개빡쳐. 머리 박았는데 주방이랑 힐 다 받았어, 씨.
아, 뺄 거야?
잔다, 위도 자요, 위도 자요.
아, 주방, 씨. 와!
나이스.
숨어있는 애들 없는지 봐요.
물어볼까?
나이스!
아니, 궁 꼈잖아.
아.
위도 나옴. 위도, 위도, 위도. 정면.
위도 필. 아, 난 왜 죽냐?
어?
어디서 쏜 거야, 씨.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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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대. 빨리 들어가, 내가 위도우.
들어가자, 그럼.
공격, 공격.
아, 저게 보이네.
1벤, 1벤.
똥주! 메르시아, 아, 메이 한 대.
오! 두 명 잘랐어. 두 명 잘랐어.
메이 한 대.
할만해, 할만해.
아나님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가는
잠깐만, 이거 라인 살렸어.
살려버렸네. 우리 아나, 위험해.
아! 나 지금 생겼어! <laughs>
위도 원. 공격에서 나와, 이 새끼야.
이거 빼야 돼? 그냥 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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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네.
안나야! 뒤에 맥크리! 아니, 뒤에.
아, 튕기는 건데.
우후!
아, 메이공 못 튕겼어.
그래서
넌 죽었다!
정면 정도?
개피야, 메이 잡자, 사장님. 메이, 메이 잡아줘, 메이 잡아줘.
너 날,
<laughs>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이거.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아, 자리야.
자리야 개피! 이어! <laughs>
나이스, 거기.
아, 자리야.
지금 생겼어!
위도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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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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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아, 헐.
아나 힐벤, 아나 힐벤.
지금
어, 뒤에, 뒤에!
그래, 뒤에 돌아요.
나이스, 나이스 방금.
뒤에 트레 돌았어. 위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야!
메이펑
아이씨. 에이, 존마탱.
필, 머리 맞았어.
아, 나 왜 못 맞춰?
응? 아, 나 지금 멍 때렸어.
자리야, 잠깐 빠졌다?
안 죽을 것 같아서. 오른쪽 아래 메이데이, 메이데이, 메이데이. 아이고.
아, 안 보여.
메이데이,
자리야
이거
메이데이.
헤드 깠어.
네, 막턴 나누면서 가자.
아니, 힐 꽂고 있어요. 힐 꽂고 있어요, 지금. 메르시.
윈스 같이 뛰면 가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막턴이에요.
아!
얘 출선.
아, 잘리면 안 되는데. 아, 막턴인데, 이거?
잘 가.
그래, 돈다.
이거 가야 될 듯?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고고고고고, 들어고고고고고고.
나도 잘린다. 위에 봐줘야 돼, 위도 봐줘야 돼. 그래, 필. 아, 걔한테 잡아가지고.
아이고, 위도 잔망 싫어라. <laughs>
그래, 필, 그래,
와.
아, 이걸 지우네?
필.
아, 우리 아나 나노 못 썼어.
아,
아. 안 돼.
얘 트레보다.
그냥 위도 뽕 주고 앞에 해줘도 되는데. 그러면 위도가 틀에 어그로 끌어주니까.
아니야, 살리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필요하면.
우리 지금 자리가 없어가지고.
자리아님, 죽을 것 같은데?
나갈까, 그냥?
아이고.
네?
그게 나을 수도.
말은 하고 나오지.
나갔다 빠르게 하면 다시
나갔다 왔는데도 만난다고? 거짓말 치지 마. 미치겠네. 아, 맞다. 우리 팀원들 추천 줘야지.
빡세게 밀어버려야겠다, 그냥. 얘 입도 못 열게.
저거.
허허. 아무도 안 타네.
아, 뭐이라 할걸.
겐지 있네? 막았어, 막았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상대 재워놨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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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짤.
아, 나도.
메르시 짤. 자리야 보는 거.
자리야 개피요, 자리야 개피. 아이고.
우리 아나케어가 밀렸네.
애들 다 물러났다 보니까. 아, 뭐야! 아, 실화야? 자리야 겁나 아프다. 자리야, 자리야 내 쪽에, 자리야 내 쪽에.
라인 1벤. 자리야 왜 이렇게 빨개? 누구야, 그냥.
어, 주방. 뭐야.
나 용검 있거든요? 아, 플래시 맞아? 겐지 필.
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 나이스.
아, 그건가?
나이스. 나이스.
죄송해요. 이거 우리 한 판 나갔다 온 거예요.
근데 똑같은 애들 또 만났음.
아, 진짜요?
또 만났는데 쟤네가 입 털길래 지금 조지고 있어.
아하. 큰 거 눈 거 온 게 아닙니다. 통하고 온 거.
주방 빠지면 말 좀. 주방 빠지면 말 좀.
알아요. 창피하라고 그랬어요.
확인.
주렁까지.
주방 빠짐? 아나님 나 봐봐. 겐지.
빨리, 빨리, 빨리.
겐지 위로 긁는다.
맥크리.
어이, 맥크리 있다! 맥크리 개피, 너네 뒤에.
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저는 여기 조용히 앉아서 구경만 하고 있을게요.
자리야 필.
어, 겐지 바뀌었구나.
근데 나나 왜 안 준 거야 나노?
못 준 거야. 나 옆에 맥크리 왔단 말이야.
그럼 인정.
나도 겐지 한 번 됩니까?
그렇대요.
아,
이 그룹엔 슬픈 전설이 없어. 나이스, 막았다. 아이고, 막혔다.
와, 나이스! 라인 차인가?
근데 이거 밀리겠다. 안 밀리네?
겐지 질풍참 없어. 안 죽어주면 돼.
아, 죽어줬는데?
이거 내 잘못이다. 아니, 내가 나 때문에 죽은 거야, 그거. 내가 죽으면서 좀 안 죽어줘.
어,
아, 못
라인, 아유, 어디, 어디, 어디 가노?
나 죽어! 와.
팀원들 어시 들어가갖고, 씨. 빡치네.
아, 석양 조금만 더 뒤에 당길걸.
아유.
어, 못 가겠다.
어이구, 어이구. 맥 재워놨어, 왼쪽엔. 잡았어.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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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못했어. 어?
잘했지, 잘했지.
아나필, 아나필이.
너무 잘했어, 너무.
<laughs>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나한테 와봐.
아, 나도 누웠다잉.
우와.
아, 못 가겠다. 베란다에 그 애쉬.
하필 나 지금 총갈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 둘짜리인데,
아!
하나, 나 한 번만,
근데.
이거 힐 주다 죽은 거야. 애쉬 있는지 아는데.
아, 자리야, 개피야. 진짜 개피야.
이거 막턴이라서 그렇게 죽으면 안 돼. 자리야, 개피, 맞네?
천천히 들어가. 야, 엄마.
아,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왜 95%인데.
아, 또, 라인 살려야 돼. 라인 살려야 돼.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거 아닌데?
애쉬 자리 잡고 있어서 혼자 못
그러면 안 돼.
야, 애쉬 오른쪽에 혼자 있어요.
들어가.
애쉬
아,
난 안 죽어야지.
아이고. 와, 어떻게 뭐냐?
아, 예.
왜, 뭐야?
우리 방벽 없었어. 아, 이건 아닌데.
아, 메르시 떨어졌었구나.
이걸 재워?
아나님, 나도 힐 줘야 돼.
큰일 났네.
가봐, 가봐. 빨리 봐.
아, 죽는다, 이거.
나 총알 있을 때 빨리 빼줄래? <laughs>
애쉬 짤. 너가 데려가. 제 밥한테도 힐 주네. 맥크리 필.
아, 맥클! <laughs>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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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우와.
들어가자!
나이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나도 짤.
힐 밴이
이어! 나 영혼의 맞다이 중이야!
하나님.
이어! 아, 죽었다.
아, 방금 살릴게, 살릴게.
나이스.
예, 넘어가는데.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죄 짓는 거야. 재워놨어, 재워놨어! 아, 안 돼!
아, 대박이다, 대박.
재웠는데 애쉬 불이 너무 잘 들어갔어. 아, 이거 못 재워. 라인 재워서.
아,
와, 에반데?
나 빼고 다 누웠대요.
나.
아, 조금만 더 버텼어도.
아씨, 이렇게 했는데.
띠껍다.
아.
아씨.
으유.
무리다.
어유. 아, 자탄 딱 한 4명 묶으면은 그때 이제 총이 없어. 그때 장전해야 돼. 계산한, 총, 총알, 총, 알.
5발까지 늘어나지 않았어요? 우클릭?
총이 많은 건 리퍼.
20발로 줄어? 이제 아니야.
아, 총괄. 의미, 어디 갔어?
겐지. 비벼, 비벼, 비벼.
아이고.
약간 펑.
아, 이거 핵.
뒤에 자탄 나가지고 그거 피해서 들어가느라고.
막고 있어.
잘했어.
자라 반피야, 자라 개피, 자라 개피. 아, 왜 이걸 못 맞춘 거야?
아! 머리 맞았다.
나이스. 리퍼 오른쪽.
리퍼 살아있다.
와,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걸 좀.
너무 무서워.
랑,
화물, 화물!
비비는 중, 비비는 중.
아, 놀래라.
머리, 필이.
토마탱!
나이스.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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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뒤에 숨어, 함께 숨어.
<laughs> 개깜놀했네, 진짜.
오늘부터 노질게.
오!
다 비빈다, 이거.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애가 빙벽 올려가지고.
또 쓸라나? 뭐야. 아까 그거 왜 안 떨었지?
긴.
걔네 동시에 죽일라 했는데, 표창 던지고, 근접으로. 근데 동시에 안 죽여지네.